돼지갈비 먹고.
돼지갈비? 아, 여기다 시키는 거구나. I'm sorry.
아니, 오늘 이상하네.
뭐가?
네가.
나 정신이 없지. 아, 이어폰 케이스도 잊어버렸어, 이제. 남편한테 나 죽었어. 절대 용서 안 하겠대, 이번에는. 안녕하세요. 잔소리쟁이 엄마를 만났습니다.
고생, 골탕 다 먹이고 다 시키고.
그래서 고기를 먹입니다, 엄마한테.
먹여놓고 또 그만큼 또 빼요.
<laughs> 우리 한티옥인데 여기 되게 맛있대. 깔끔하잖아. 엄마 이런 식당 좋아하잖아. 돼지갈비 먹으러 왔어요. 엄마랑 싸웠어요. 싸운 게 아니지. 일방적으로 내가 잔소리를 먹은 거지. 그지? 이제 먹어도 된다는 거지? 이것도 익었어. 많이 먹어, 엄마. 내가 사랑하는 거 알지?
알다가도 모를 일이다.
와. 아. 엄청 두꺼워서 맛있다.
응,
엄청 부드러워. 이렇게 두꺼운데.
응. 야들야들해.
야들야들.
응? 이거 파김치도 싸먹어.
응. 파김치가 맛있습니다.
응, 파김치 싸먹어.
이만큼 넣어도 하나도 안 짜고 맛있습니다. 이번엔 와사비를 넣어보자. 안 어울리나? 쌈에? 와사비가? 너무 맛있는데 적당히 넣어야 돼.
맵지?
맛있다.
안 떼어주면 어떡해.
<laughs> 깻잎 논쟁. 남자친구가 깻잎 떼어주면, 엄마 남자친구가 엄마 친구의 깻잎을 떼어주면 어떡할 거야?
기분 나쁘죠?
기분 나빠? 화낼 거야?
화를 안 내죠.
그냥 기분만 나빠할 거야? 육개장이 되게 맛있습니다. 여기 육개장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, 점심에.
응.
맛있다. 다 먹어버릴 거야.
이게 듣는 게 처음이야.
<laughs>
꼴을 다 놔뒀잖아.
맛있지?
응. 뜯을만 하네.
강아지가 된 기분이 어때?
강아지가 얼마나 행복하겠냐.
<laughs> 이런 것만 주면 진짜 마냥 행복하지. 냉면 시켜줘?
아니야.
아, 엄마 탄수화물 먹지 마.
아니야. 탄 음식이 들어가면 이 기름이 둥둥 내가.
둥둥 뜬대. 어디가 안 좋다고? 콩팥이 안 좋대요, 여러분. 콩팥. 왜 이렇게 엄마는 계속 아파?
나이가 먹어.
콩팥이 안 좋대요. 그래서 탄수화물을 이제 먹으면 안 된대요. 밥 먹으면 안 되지. 그래서 이제 고기만.
고기만 두 개 정도 먹어야 돼.
행복한 병이야. 그지? 행복한 병이야. 고기만 먹일 거야, 내가 이제. 콩팥이 안 좋은 분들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
나같이 이렇게 꺼내 뜯어야 돼.